오고 있는 자동차 2026 제네시스 GV120 리뷰 초대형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 안녕하세요. 오토버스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인 2026년형 플래그십 SUV GV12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SUV를 넘어 브랜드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모두 응축된 궁극의 럭셔리 SUV라 불릴 만한 차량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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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압도적인 존재감 외관 디자인. 첫인상부터 GV120은 마치 도로 위의 궁전 같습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이 한층 더 커지고 세밀한 패턴으로 재해석되었으며 초대형 SUV 다운 위엄을 뽐냅니다. 얇고 길게 뻗은 두 줄의 쿼드 램프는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극대화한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측면부는 5.2m가 넘는 압도적인 차체 길이를 자랑하며 유려한 roofline과 거대한 23인치 휠이 고급스러운 비율을 완성합니다. 뒷모습 역시 와이드한 테일 램프와 대형 크롬 가니쉬가 적용되어 도로 위 어디서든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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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석 실내 움직이는 호텔 라운지. 실내에 들어서면 GV120 위 증가가 드러납니다. 7인승 혹은 6인승 선택이 가능하며 2열과 3열 모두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2열은 전용 reclining 시트, 오토만, 개인 디스플레이, 냉온 컵홀더 등 최상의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어 마치 항공기의 비즈니스석을 연상시킵니다. 대시보드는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차량 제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다룰 수 있으며 증강현실 HUD까지 더해져 첨단적인 느낌을 줍니다. 소재 역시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리사이클 친환경 소재를 적절히 배치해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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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압주의 파워트레인 강력함과 친환경의 조화. GV120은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1. 전기차 EV 모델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약 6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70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5초 만에 도달합니다. 2. 하이브리드 모델 3.5리터 V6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500마력급 출력을 발휘합니다. 효율성과 파워 모두를 원하는 고객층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됩니다. 또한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별표 별표 EAWD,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별표 별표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이고 매끄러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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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첨단 안전 및 자율주행 기술. 2026 GV120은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을 기본 탑재하여 고속도로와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지능형 충돌 방지 시스템, 360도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신 안전 사양이 모두 적용되어 탑승객의 안전을 완벽히 책임집니다. 특히 AI 기반 음성 인식 비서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목적지, 선호하는 음악, 실내 온도까지 자동으로 조정해주어 진정한 스마트 SUV 위 면모를 보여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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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경쟁 모델과 비교. GV120은 메르세데스 벤츠 GLS, BMW X7, 레인지로버 LWB 같은 초대형 SUV들과 경쟁합니다. 하지만 한국적 감성과 제네시스만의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력, 그리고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 전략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모델은 테슬라 모델 X, 리비안 R1S와 비교해도 결코 밀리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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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녁 명중 결론. 초대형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 2026 제네시스 GV120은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SUV가 아닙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럭셔리, 첨단, 지속 가능성을 완벽히 담아낸 모델이자 글로벌 플래그십 SUV 시장에서 한국 자동차 산업의 위상을 한층 더 높여줄 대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패밀리 SUV 이상의 경험, 즉 움직이는 호텔 같은 공간과 슈퍼카 못지않은 성능을 동시에 원한다면 GV120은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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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오늘 오토버스와 함께한 2026 제네시스 GV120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이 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반짝임.